참 좋은 인연 여비영통철학 보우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스터트롯 선 막걸리 한 잔의 영탁씨의 최근 소식과 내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팬앤스타에서 진행한 최고의 트롯 가수를 뽑아라 설문조사에서 5주 연속 1위를 기록하여 명예의 전당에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결과에서 영탁씨는 40만 표에 가까운 지지를 얻어서 1위를 지켰다고 합니다. 2위는 임영웅 씨 24만여 표를 얻었고 장민호 씨는 23만 8천여 표로 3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막걸리 한 잔, 찐이야. 영탁씨 정말 대단하지요. 연속 5주 1위라는 거는 정말 놀라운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설운도 씨가 무명 시절에 모 방송 노래자랑 경연에서 5주 연속 1위를 하여 바로 스타로 탄생된 이라는 그 시절에 유명한 사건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영탁 씨는 1위 트로피와 서울 지하철 2호선 42개의 전광판에 수상 소식을 알린다고 합니다. 또 영탁 씨는 미스터 피자를 비롯하여 광고계의 톱 모델에 등극하여 광고 계약을 많이 한 모델에서도 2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영탁 씨는 또 효자입니다. 영탁 씨는 돈 벌어서 부모님 치료비에 쓴다고 이사도 못하다가 겨우 반지하방에서 얼마 전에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경자년 금년 운세는 대박이 난 해운입니다. 그러면 내년 신축년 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계해년 정사달 신축일, 영탁씨는 계해성 돼지띠로 38세입니다. 사주에서 보면 여름에 빛나는 보석과 같은 신금의 오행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다듬어서 광채를 내는 다이아몬드 같은 보석사주입니다. 그런데 조상, 부모님 자리가 사회 충살로 흔들리니 어려서부터 고생을 많이 하게 되었고 해중 갑목이 부친으로 보는데 충살 속에 상극을 당하니 부친의 건강운이 좋지 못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특히 해중 갑목이 부친인데 목에 해당되니 심혈관 계통, 신경계통, 뇌졸중 계통의 질환으로 고생하기가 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신이 앉은 자리에 축토 편인이 엄마에 해당하여 사회 충살하는 것을 엄마인 축토 편인이 사화를 사축합으로 끌어안으니 편인 축토, 어머니의 노력으로 부친의 건강을 찾는다고 보게 되고 아들을 위해서 용신 노릇으로 희생하는 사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영탁씨 어머니는 아들과 남편을 위해서 하계살 속에 갇혀서 밤낮으로 기도하는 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에서는 정화 칠살이 신금 보석을 녹이려 하는데 식신 계수가 막아주니 일찍부터 타고난 재주와 재능으로 세상에 이름을 알려야 되는 사주인 것입니다. 지금은 32 계축대운으로 백호살 대운으로 한창 인기 없고 활발하게 활동하여 재물을 모으는 시기입니다. 내년은 39살로 신축년입니다. 자신과 같은 신축일주와 같은 운이 와서 신약한 사주에 큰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사방에 우군이 널려서 서로 도와주고 전국에서 응원군이 몰려서 힘을 실어주게 되는 해운입니다. 이 말은 지금까지는 혼자서 뛰었지만 내년 신축년은 100만 우군이 나를 도와주고 힘을 보태주는 대길한 해운입니다. 한편으로는 대운과 세운과 자신의 일지가 축토로 고장과 하계살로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기도 많이 하시고 특히 재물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사고수 구설수 조심하시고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많이 써야 한다고 봅니다. 영탁씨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